한싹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한싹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에 주가가 우상향하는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한싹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싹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은 급등 이후 약간의 기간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급등, 그리고 조정을 받고 다시 한번 급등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간 일 년 넘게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정배열을 만들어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제 상승세를 이제 보여주는 이유는 어, 지금 이 기업이 이제 에이아이 쪽이랑 조금 연관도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슈를 좀 받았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삼성전자와 그리고 스타게이트가 잠재적 협력에 논의를 했다, 이런 소식이 이제 나왔습니다. 자, 저 스타게이트는 칠백 조인가요? 예, 그 에이아이 인프라 구축을 위한 아, 이제 기업인데, 에, 오픈 에이아이, 소프트뱅크, 예, 그리고 오라클이 예, 참여를 해서 만든 예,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스타게이트를 키우기 위해서 어, 여러 기업들과 또 협력이 있는데, 예, 오픈 에이아이 씨이오가 오늘 우리나라 오면서 어, 여러 기업들과 이제 만나고 있는데, 예, 삼성전자에도 어, 손을 내민 거죠. 야, 협력하자. 아, 그리고 투자 좀 해달라. 뭐 요런 거에 대해서 이제 얘기들이 이제 오고 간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스타게이트와 관련된 자, 그런 종목들이 예, 이제 올라간 건데, 예, 지금 한싹이 예, 지금 부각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저 뉴스가 나오자마자 아, 한싹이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는데, 어, 여기 지금 보시면 이 한싹과 관련된 내용들을 보게 되면은 예, 트럼프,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사이버 논의 문어 논의 그리고 파트너사 부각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왔고, 어, 빅테크 투자 독려의 엠에스 파트너 부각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빅테크 관련된 투자 얘기들이 나올 때마다 아, 수혜주로서 어, 부각을 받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어, 이 종목이 뭐 구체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 일을 보더라도 이제 연관도가 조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보안 관련된 뭐 이런 것도 하고 있고요. 클라우드와 관련된 것도 이렇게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이슈를 받는 에이아이 기업들 보게 되면은 대부분 이제 클라우드와 연관도가 좀 많이 있고, 어, 또 이 에이아이와도 뭐 지속적인 연관을 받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예, 상승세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다만 이게 지속력은 없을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해요. 이슈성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강세를 보여주는 그런 흐름만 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때도 하락이 나왔다가 여기서 이제 정배열, 정배열이 만들어지죠. 예, 그래서 요때 보면은 딱 한 달간 올라가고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요때는 이제 역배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락, 아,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왔는데요. 어, 대체적으로 어, 이게 이제 한 달 정도 어, 상승세를 보이면은 어, 탄력이 좀 끊기는 자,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삼월 말에 올랐다가 아, 오월 초에 꺾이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일월 초에 올랐기 때문에 뭐 이월 중순 정도까지 일단은 피크를 찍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이 종목은 좀 길게 보시기보다는 자, 이슈로 인해서 강세가 나왔을 때 예, 팔고 나오는 자, 그런 전략이 예, 좋아 보인다. 예, 그래서 딱 여기까지 매매를 하시고 어, 지금 이제 이슈나 이 강도 면에서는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좀 약한 것으로 이렇게 이제 판단이 드니까 어, 단기적으로 이제 크게 수익이 났다라면은 어, 뭐 많이 빠졌을 때 공략을 하신다거나 아니면은 어, 다른 종목을 또 골라서 매매하는 전략이 어떨까, 아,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한싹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한싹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